오늘은 덤벨 해머컬입니다. 자, 일단 덤벨 해머컬. 우리가 일반적인 덤벨 컬과는 다르게 좀 이제 망치질 모양으로도 왕팔뚝을 만들 수 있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 이두근이라는 근육이 있고 그리고 옆에 상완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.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두근 같은 경우는 이 어깨, 이 날개뼈 쪽에서 우리 이쪽에서 끝이 나게 되는데, 상완근이라는 근육은 위팔뼈 이쪽 어깨뼈 쪽이 아닌 이 위팔뼈 쪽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비슷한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끝나는 지점이. 그래서 우리가 이 해머컬 같은 경우는 보통 우리가 이두근보다는 좀 상완근에 대한 개입이 큰 운동이고, 그리고 상완 요골근에 대한 개입이 큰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거 동작을 어떻게 하냐. 기본적으로 자, 일단은 우리 세팅 방법은 똑같아요. 일반적인 우리가 two-arm 덤벨 컬과 세팅 동작은 같지만 이 상태에서 그립이 손바닥이 정면을 향하게 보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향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. 그 상태에서 어깨 고정시키고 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일반적인 덤벨 컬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살짝 다른 점이 뭐냐면, 아까 시작점은 이두근은 이 날개뼈 쪽에 붙어 있기 때문에 어깨가 조금 더 고정이 돼야 되는 반면 해머컬 같은 경우는 위팔뼈에 시작되기 때문에 어깨의 움직임을 고정시키는 것도 괜찮지만 결국은 팔이 이렇게 앞뒤로 흔들리지 않게끔 고정을 시켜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결국 이런 거겠죠? 이렇게 막 어깨는 고정이 돼도 막 팔이 왔다 갔다 하는 거. 그래서 웬만하면 팔꿈치의 움직임을 최소화시켜서 팔을 안쪽으로 모아주는 동작으로서 해머컬을 해주신다면, 망치질을 해주신다면 비교적 우리가 이 팔을 입체적으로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운동을 할 때 조금 더 주의사항이 있다면 어떤 동작이 있냐면, 우리가 이렇게 팔을 흔드는 동작도 있겠지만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 해머컬 같은 경우 자극을 주기가 어려울 거예요. 그래서 누구보다 조금 더 천천히 반복을 하면서 상위 지점에서 조금 더 쥐어짜면서 운동을 할 수 있도록 좀 천천히 연습을 하신다면 분명 상완 이두근과 다르게 팔에 자극이 오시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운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저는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